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차량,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차량 6대를 연속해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한 2,900만원대부터 3,700만원대까지 6대 차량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 차량 첫 번째 차량입니다. 6대 연속해서 빠르게 안내를 해 드릴 거니까요. 차량 번호들 잘 체크하셨다가 관심 매물 전화 주실 때 차량 번호와 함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차량입니다. 쌍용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맨 칸 쿨맨입니다. 2.2 이륜구동 와일드 모델이고요. 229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자, 앞측면, 정면, 옆면이고요. 뒤측면입니다. 후면이고요. 뭐 차량은 뭐 볼 거 없지요. 2023년식입니다. 자, 앞쪽 시트고요. 2열 시트, 핸들 리모컨. 자, 메다방 29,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앞쪽 센터 fascia 쪽 뭐 사용감이 거의 없죠. 시트도 뭐 거의 기스도 없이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휠 상태 아주 A급이고요. 엔진룸도 뭐 깨끗하죠. 자, 아직 쌍용 AS가 다 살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들어있고요. 뒤쪽 적재 공간입니다. 자, 블랙박스 들어있고요. 하이패스. 자, 각종 스위치들 보이고요. 접이식 자동 백미러 스위치 보이고요. 앞쪽 센터 기아봉 보입니다. 자, 앞쪽 모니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쿨맨 차량 뭐 많이들 보셔가지고 알겠지만요. 네, 요거 흰색 차량입니다. 자, 내외관 살펴봤고요. 성능점검 내용 보도록 할게요. 2023년 8월 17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2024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29,000km에 성능점검 받았습니다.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엔진 미션 쪽 누유나 미세 누유 누수되는 것 전혀 없고요. 또 자동 변속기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전부 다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뭐 세차급이니까요. 예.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다음 차량 또 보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3,040만원에 판매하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2.2 이륜구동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1인 신조차고요. 신차값 4,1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덮개 150만원 정도 이렇게 들여서 덮개를 해 놓았습니다. 럭셔리 패키지, 카키나 패키지, 가죽, 자동 발판 뭐 이런 것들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3,040만원에 판매하고요. 2023년 등록에 2024년식입니다. 자, 내외관 살펴볼게요. 앞측면, 후측면, 정면이고요. 후면입니다. 타이어 휠 상태 아주 A급이고요. 엔진룸도 A급. 앞쪽 센터 fascia 쪽 깨끗하네요. 자, 메다방 보시면 23,000km 정도 주행했고요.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입니다. 조수석 시트고요. 뒤쪽 적재한 공간이고요. 자, 발판, 자동 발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룸미러와 또 ECM 룸미러 하이패스 보이고요. 자, 컨트롤 스위치들, 차선 이탈 장치 등등 스위치들 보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자, 2열 시트고요. 앞에 1열 시트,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외관 깨끗하지요. 자, 진주색이고요. 성능점검 내용 볼게요. 2023년 6월 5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2024년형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요. 23,000km에 성능점검 받았고요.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엔진 미션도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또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변속기 역시도 마찬가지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거의 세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차에 23,000km 탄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2.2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차 다 다음 차 보시겠습니다. 다음 차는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이고요. 2.2 4륜구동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3,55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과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정면이고요. 앞 측면, 뒤 측면이고요. 후면입니다. 내외관 깨끗하고요. 쥐색이고요. 자, 앞쪽 시트, 운전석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자, 앞에 센터 fascia 쪽이고요. 메다방과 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다방 21,000km 정도 탔고요. Automatic selector 레버입니다. 사륜구동 스위치 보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타이어 휠도 아주 뭐 A급이네요. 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트렁크 공간이고요. 뒷좌석 통풍구입니다. 자, 열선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ECMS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뭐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각종 스위치들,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뭐 노블레스니까요. 등급이 노블레스입니다. 웬만한 옵션들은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성능 점검 보도록 할게요. 사실 볼 것도 없는데요. 23년 8월 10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24년형입니다. 디젤 차량이고 21,000km에 성능 점검 받았고요. 요 차는 뒤에 뒤쪽 트렁크 하나가 단순 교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순 교환은 무사고죠. 예, 사고 무사고로 나왔고요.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다음은 엔진 쪽, 미션 쪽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또 미션 쪽 보시면 자동 미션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불량 없습니다. 엔진 미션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이상 없이 양호한 판정 받았습니다. 이 차량 뭐 내용면으로 엔진 미션 아주 빵빵하고요. 거의 세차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3,550만원에 판매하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입니다. 2.2 4륜구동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2.2 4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자, 앞 측면, 후면, 정면이고요. 후면입니다. 후측면이고 앞 측면. 자, 깔끔하죠. 진주색이고요. 자, 휠타야 A급이고요. 엔진룸도 뭐 먼지만 있지 깨끗합니다. 자, 앞쪽 센터 fascia 쪽 메다방, 또 automatic selector 레버, 앞좌석 시트, 뒤트렁크, 또 천정 실내 등과 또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스타트 버튼 보이고요. 크루즈 이 차선 이탈 장치, 크루즈 컨트롤 보이고요. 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깨끗하네요. 앞 시트도 자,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이 차량도 1인 신조차고요. 무사고차에다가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디럭스 쿠페탑 장착되어 있고요. 고정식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습니다. 뭐 거의 신차급 차량이죠. 이런 차량도 3,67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점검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2024년 4월 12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2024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4,700km 주행한 차량이고 특이사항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체 골격 외판 전부 이상 없습니다. 다음은 엔진 미션. 뭐 볼 거 없죠. 엔진 미션 좀 4,000km인데 뭐 엔진 미션 다 메이커 보증이 되는 차들이니까요. 엔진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 있으면 안 되겠죠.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변속기 역시 마찬가지고요. 또 주요 부품들 전부 다 이상 없습니다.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아무 이상 없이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신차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4,700km 차량이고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멘 2.2 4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차의 1인 신조 차고요. 3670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 자, 차량 보시면 정면이고요. 앞측면, 후측면, 후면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차 뽀다고 나죠. 깨끗합니다. 차량. 이 차량도 보시면 거의 뭐 신차, 거의 신차 수준이죠. 차량이 거의 이 차량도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2.2 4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자, 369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도 앞좌석 시트, 전동 시트, 2열 시트, 앞에 센터 fascia 쪽, 자, 핸들 리모컨, 메다방 보시면 14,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에 4륜구동 스위치 보이고요. 또 휠 타이어 뭐 그냥 새 겁니다. 보시면 엔진룸도 깔끔하고 새 거고요. 여러 가지 각종 스위치들, 작동 스위치들 보이고 있습니다. 뒤에 트렁크 적재함 공간 바닥 깔려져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 있고요. 모니터, 후방, 내비, 대시보드 쪽입니다. 자, 여러 가지 스위치들 보이고 있고요. Around view까지 다 들어있는 차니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외관 뭐 검정색이니까 때깔은 나네요, 차가. 자, 성능 점검 뭐 볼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보겠습니다. 2023년 7월 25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2024년식입니다. 14,000km 정도 주행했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엔진 미션도 깨끗합니다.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신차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다 되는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미션 역시도 누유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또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성능 점검상 아주 A급이고요. 차량도 거의 신차급입니다. 이 차량 3,690만원에 판매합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마지막 차량인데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2.2 4륜구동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프로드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사제 우퍼가 들어가 있고요. 160 정도 들어가 있고요. 스포츠 roll bar, 또 문짝 방음, 트렁크 바닥재, 틀, 허브 스페이스 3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3,750만원에 판매하고요. 2023년 등록에 2024년형입니다. <coughs> 자, 이 차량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정면, 후면, 앞측면, 조수석 측면입니다. 뭐 외관은 깨끗하죠. 진주 색깔이고요. <clears throat> 자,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메다방 22,000km 정도 주행했고요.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죠. 다음은 automatic selector 레버와 또 사륜구동 스위치 보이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 여러가지 각종 스위치들 보입니다. 핸들 열선과 또 오디오 조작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보시면 이렇게 철판 깔려 있고요. 자, 사륜 타이어 휠 상태 아주 A급입니다. 네. 자, 후방 카메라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 있고요. 각종 스위치들. 자, 접이식 룸미러 2열 시트고요. 앞쪽 운전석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버튼 시동 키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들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차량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2.2 4륜구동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노블레스니까요. 웬만한 뭐 옵션들 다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성능 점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볼 것도 없는데요. 성능점검 2023년 6월 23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2024년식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요. 22,000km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특별한 사항 없고요. 엔진 사고 유무 보시면 차체 골격, 외판들 전혀 이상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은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쪽 미세 누유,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또 변속기 쪽도 보시면 자동 변속기 전혀 문제 없고 불량 없이 양호하고요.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도 다 쌍용 AS가 다 되는 차량이니까요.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6대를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더 뉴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차량 6대를 시세 안내와 더불어서 차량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가 있거나 또 관심 매물이 있으신 분께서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전화 주시면 신속하게 상세 안내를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요, 한 25년 이상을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체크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이 차량은요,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판매, 대차 판매, 교환 판매 다 가능합니다. 자, 차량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